방패를 3개나 들었지만 오며드는 코로나. 3차 백신까지 단행을 하고 있지만 이 오미크론은 계속 우리에게 스며들고 있습니다. 코로나 확진자 수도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유럽을 중심으로 코로나 확진자 수, 특히 오미크론 확진자 수가 늘어나면서 경기 위축에 대한 이 우려감, 또 외국인 기관까지 매물을 다시 던지고 있습니다. 어제 기준으로 부스터샷 접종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 오미크론 4명이 추가적으로 감염자 발생했고요. 접종 완료자 중에서 총 80명이 다 2차까지 백신을 맞은 돌파 감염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국제 WHO에서는 18일에 약 89개국의 오미크론 확진자가 확인되었다라고 하는데, 자, 이 오미크론은 계속 확장세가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미국에서는 경기 괜찮다. 기준금리를 인상하고 또 오늘은 중국에서는 또 금리를 인하하는 방향으로 투자자들은 좀 헷갈려하는 모습입니다. 잠시 후에 알아볼게요. 단연 첫 번째는 오늘 증시 상황을 봐야 되겠죠. 유럽을 중심으로 오미크론 확산세가 멈추지 않으면서 외국인 기관의 매물이 오늘은 강하게 쏟아져 나왔습니다. 자, 먼저 급등왕 위원님, 오늘 코스피 시총 20위권 내에 19개 종목이 하락했습니다. 자, 이 오미크론 악재와 즉 대외적인 악재들 좀 지속될까요? 면밀하게 좀 살펴주실까요?
네, 일단 뭐 상당히 좀 그 시장 자체가 좀 뒤숭숭하죠. 지수가 좀 많이 빠지고 하는 사이인데, 일단 오미크론의 그 문제 자체가 실제 보면 그 유럽 같은 경우, 특히 보면 영국 같은 경우 말할 때도 상당히 보면 그 오미크론 확진자가 급증을 하고 있는 사이고요. 그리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부분 자체, 오미크론 부분 자체가 시장에서 좀 그 영향을 좀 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특히 보면 그 이 부스터를 맞은데도 불구하고 오미크론 변이에 대해서 감염된 그 사례가 국내 같은 경우는 다 4명 정도 지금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 접종 그 델타 예방 그 관련해서 본다면은 델타 같은 경우는 뭐 한 90% 정도 예방 효과가 있는데 오미크론 효과는 한 70, 75% 정도 된다. 그런 얘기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 추가 접종을 일단 맞는 것이 중요하다 보고요. 일단 그런 거 사이고 또 한 가지 뭐냐면은 이 전파력에 대한 부분인데요. 일단 그 델타 변이보다도 한 3배, 4배, 4배 정도 일단 그 강하다고 보기 때문에 일단은 또 그런 부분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백신 면역을 회피하는 그런 또 흐름들이 나오기 때문에 하여간 오미크론이 상당히 좀 심각한 상황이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시장의 흐름 자체가 지금 현재 봤을 때는 상당히 불안정하게 흐름 자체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종합지수 한번 점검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오미크론 관련해서 관련 종목들 몇 종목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 봤을 때 차트를 좀 잠깐 보시면 지금 하락 자체가 보면 이렇게 나오다가 반등이 나왔어요. 반등이 나왔는데 물론 지난번에 변곡 자체 이 구간에서 한번 나왔죠. 나왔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반등이 나왔고 V자형 반등이 나왔으니까 직전 고점을 돌파했으니까 말이죠. 이런 경우라면 결국 눌림목이 나오고 나서 재차 이제 상방으로 갈 수 있는 모습이 되는데요. 다만 오늘 보시다시피 21이동 평선을 좀 이탈한 모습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좌우 대칭률을 본다 그러면 일단 그 지수는 추가적으로 하방을 받아가지고 이 정도 라인까지 후퇴. 그러니까 내일장도 시장 자체가 좀 불안정한 자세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또 보면 시장에 대해서 지지대를 확인하고 좀 대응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왜냐하면 일단 그 여기서 어느 정도 그 눌림이 나오고 나서 상방으로 갈 수 있지만은 반드시 이 구간에서는 저 지지에 대한 확인은 좀 필요한 상황인데요. 일단 1차적으로 봤을 때는 그 의미 있는 그 지지대가 보면은 거의 한 2900포인트 전후 여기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900포인트 전후라면 아직까지 보면은 상당히 많이 남아있죠. 그러니까 물론 2900포인트가 완전히 간다는 건 아니지만은 최소한 내일 정도까지는 시장의 변동성이 있을 가능성이 있겠고요. 특히 이제 오늘 보면 장중이 그렇지만은 현재 시간에도 보면 나스닥 선물이 상당히 이제 많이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 지수에 대한 그 저점에 대한 확인은 좀 필요하다. 다만 한 가지 직전 부분에서 보면은 의미 있는 반응이 나왔기 때문에 이 그 상승폭에 대한 절반 정도 수준에서 이 조정을 보이고 또 상방으로 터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일장 그 시장 상황을 좀 면밀하게 봐가면서 일단 그 어느 정도 지수가 하방에 삭제된다면 그 위치에서는 일단 좀 어느 정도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오미크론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가질 게 뭐냐면은 이 바이오 제약주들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데요. 물론 최근 일동제약 같은 경우 봤을 땐 주가가 일단 뭐 좀 보면은 좀 많이 올랐습니다. 올랐고 물론 이 코로나19 치료제 관련해서 이슈화되면서 주가 상승이 나왔는데요. 일단 그 관련해서 코로나 치료제, 백신, 그다음에 진단키트, 그리고 원격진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일단 시장 자체가 보면은 이제 그 상당히 보면은 그 오미크론 자체가 보면 결국은 상당히 좀 문제가 되고요. 그것이 지금 아직까지 치명률은 떨어지지만은 확산세가 너무나 무섭게 지금 그 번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결국은 또 진단키트라든지 또 치료제라든지 또는 원격진료라든지 백신이라든지 이쪽 관련주에 대해서 일단 일시적으로나마 관심을 좀 가질 가능성이 있다고 가져야 되지 않겠나 생각되고요. 일단 그 관련해서 일동제약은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 종목 정도 본다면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보시면 물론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도 일단 먹는 치료제 관련 그 이야기 나왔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주가가 보면은 지난번에 이 구간에서 상승 자체 나왔었죠. 나오고 나서 충분히 하락존을 보이고 나서 지금 최근에 이제 바닥은 탈피하고 눌림이 나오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 21선 축 이런 가격대에 지지를 받는 조건이라면 단기적으로 할 때는 접근이 좀 가능하지 않게 생각되는데요. 하여간 뭐 지금 보시면은 요 현대바이오뿐만 아니라 그동안에 보면 시장에서 끝났다 싶었는데 끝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오미크론 이슈가 계속되고 하다 보니까 일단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일부 진단키트 관련 모델, 그리고 치료제, 그리고 백신 관련 모델, 그리고 원격 진료 관련 모델에서 선별적인 대응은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당분간 뭐 진단키트, 백신, 코로나 관련주, 원격 진료 이 부분이 뭐 끝났다라고 좀 생각이 드신 분들도 있겠지만 조금 더 시세가 좀 더 갈 것으로 좀 예상을 합니다. 뭐 일동제약은 많이 올랐습니다만 몇몇 차트, 아까 현대바이오 이제 먹는 치료제 이 부분에 좀 차트를 보시면서 선별적으로 이쪽에 관심을 지속하는 것이 또 대응 방안이 될 것 같네요. 오늘 양시장 약세장에서 핵심 돌파구를 찾아보겠습니다.